밤에 자주 깨시나요? 새벽 3시 또 눈이 떠집니다. 이 습관을 방치하면 치매 위험이 2배 높아집니다. 수면 중 우리 뇌는 독소를 배출합니다. 하지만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독소가 뇌에 쌓입니다. 특히 50대 이후 수면 부족은 기억력을 지우는 독이 됩니다. 뇌과학이 밝힌 사실이 있습니다. 밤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 이 4시간이 뇌청소 시간입니다. 이때 깊은 잠을 자야 치매 물질이 빠져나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5분 수면 루틴 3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저녁 8시 이후에는 블루라이트를 차단하세요. 스마트폰과 TV는 뇌를 깨웁니다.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막기 때문입니다. 대신 따뜻한 조명으로 바꾸세요. 두 번째, 잠들기 직전 4-7-8 호흡을 하세요. 4초 들이마시고 7초 참고 8초 천천히 내쉬세요. 단 3회만 반복하면 몸이 편안해집니다. 긴장이 풀리고 잠이 옵니다. 세 번째, 침대에 누워 손발 스트레칭을 5분만 하세요. 발목을 천천히 돌리고 주먹을 쥐었다 펴세요. 말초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체온이 내려가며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단, 불면증이 2주 이상 지속되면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건강한 수면 100세까지.